한류 혹은 K문화의 세계적 확산은 현대 글로벌 문화 교류의 가장 눈부신 사례 중 하나입니다. 원래 한국 내에서 생성된 대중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이토록 광범위하게 퍼져나갈 수 있었는지 그 시작은 1990년대 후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 등 한국의 대중문화는 놀라운 속도로 전 세계를 매혹시켰습니다. 그 중심에는 기술의 발전과 소셜미디어의 등장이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한국 문화는 지리적 경계를 넘어서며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이슬란드에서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북유럽 국가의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류는 특별한 매력을 발산하며 독특한 문화적 풍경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눈부신 자연과 평화로운 생활 속에서 한국의 대중문화는 어떠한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한류가 이렇게까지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히 엔터테인먼트의 매력을 넘어선 더 깊은 문화적 교류와 상호 이해의 증진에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젊은이들에게 한류는 새로운 세계관을 열어주며 글로벌 문화의 다양성을 탐험할 수 있는 창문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그 이름에서부터 이미 독특함이 느껴지는 나라입니다. 화산과 온천 그리고 광활한 자연 풍경으로 유명한 이곳은 인구가 약 36만 명에 불과하며 세계에서 가장 평화로운 국가 중 하나로 꼽힙니다. 이처럼 작고 평화로운 나라에서 한류는 어떻게 자리를 잡게 되었을까요? 한국과 아이슬란드는 첫눈에 매우 다른 두 나라로 보입니다. 한국은 인구가 많고 역동적인 대도시의 이미지가 강한 반면 아이슬란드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평화로운 나라의 이미지가 강합니다. 그러나 두 나라 모두 강렬한 자연 환경을 배경으로 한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환경이 각국의 예술과 문화에 깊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과 아이슬란드 사이의 문화적 교류는 비록 시작은 미미했지만 한류를 통해 점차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의 젊은이들은 한국의 드라마와 음악, 영화를 통해 한국의 문화와 사회를 이해하게 되었고 이는 두 나라 간의 문화적 거리를 좁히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와 한국 간에는 다양한 북극 협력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 윤석열 대통령은 아이슬란드와 수교 60주년을 기념하여 아이슬란드 대통령과 축하 서한을 교환했습니다. 한국과 아이슬란드는 전기 소형 선박 개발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의 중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청정에너지 선박 시대로 전환을 위해 다양한 에너지원 형태의 소형 전기 어선 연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부산항 국제전시컨벤션센터에서 한국, 아이슬란드 전기 소형 선박 개발 MOU 체결식이 열렸습니다. 이 협약은 전기 소형 선박 개발을 위한 교류와 협력을 강화하는 목적으로 체결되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의 중요성이 증가함에 따라 청정에너지 선박 시대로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2040년까지 민간과 함께 단계별 에너지 전환 정책을 추진하며 연료전지, 리튬 배터리, 메탄올 등 다양한 에너지원 형태의 소형 전기 어선 연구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아이슬란드 양국 대표기관인 한국해양수산개발원과 그라나풀사가 함께한 이번 협약에 포항시는 지자체를 대표해 참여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시작으로 향후 전기 소형어선 개발을 본격 추진할 예정입니다. 양국은 이번 협약을 통해 전기 소형 선박 정보 및 성과 교류, 해양 모빌리티 연구개발에 대한 협력체계 구축, 학술행사 참여 및 공동 개최, 정보 공유 및 보안 등에 관한 사항을 협력해 나갈 계획입니다. 포항시는 저탄소 경제를 실천하고 미래 경제의 혁신을 선도하기 위해 아이슬란드와 함께 전기 어선 산업 육성에 힘을 쏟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류의 물결은 아이슬란드에도 예외 없이 도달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셜미디어와 인터넷을 통한 개인적인 발견으로 시작되었습니다. K-팝의 강렬한 비트와 화려한 뮤직비디오, K-드라마의 매력적인 스토리라인은 아이슬란드 젊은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특히 유튜브, 인스타그램과 같은 플랫폼에서의 접근 용이성은 이러한 콘텐츠가 빠르게 퍼져나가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초기 반응은 주로 호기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문화와는 매우 다른 아이슬란드의 문화적 배경을 가진 젊은이들은 K-팝의 에너지와 K-드라마의 감정적 깊이에 끌렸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한류에 대한 토론이 활발해지면서 점차 더 많은 아이슬란드인들이 한류의 매력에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한류의 영향은 아이슬란드 젊은이들의 일상생활에 깊이 스며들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패션과 스타일에서의 영향입니다. K-팝 아이돌과 K-드라마 캐릭터들의 독특하고 세련된 패션 스타일은 아이슬란드 젊은이들 사이에서 새로운 패션 트렌드를 형성했습니다. 또한 K-뷰티의 영향으로 스킨케어와 메이크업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습니다. 한국의 스킨케어 루틴과 제품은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아이슬란드인들에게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음악과 언어 학습에 미친 영향도 상당합니다. K-팝 음악은 아이슬란드의 젊은이들 사이에서 파티와 모임의 배경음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더 나아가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젊은이들이 늘어나면서 언어 학습을 위한 클래스와 온라인 코스의 수요가 증가했습니다. 이는 한국 문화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소통을 원하는 아이슬란드인들의 욕구를 반영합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본 한류의 긍정적 변화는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 한 아이슬란드 가족이 K-드라마를 함께 시청하며 가족 간의 유대감을 강화한 사례, 한국어를 배우며 새로운 친구를 만나고 문화적 경험을 확장한 젊은이들의 이야기 등이 있습니다. 이처럼 한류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서 아이슬란드 젊은이들의 삶과 사회적 관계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한류의 영향은 아이슬란드에서 문화적 다양성을 증진시키고 글로벌 문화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며 다른 문화를 존중하는 태도를 장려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아이슬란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한류가 가지는 긍정적인 힘을 보여주는 사례로 문화 간의 다리 역할을 하고 있음을 잘 보여줍니다. 한국과 아이슬란드의 관계는 단순히 문화적 교류를 넘어 경제와 기업 활동을 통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 기술, 교육 분야에서의 협력이 두드러지며 양국 관계의 발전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드라마와 영화, 음악 비디오에서 아름다운 아이슬란드의 풍경이 소개되면서 한국인 관광객들 사이에서 아이슬란드는 꿈의 여행지로 부상했습니다. 이러한 관심은 양국 간의 관광 교류 증가로 이어졌으며 관광을 통해 경제적 혜택뿐만 아니라 문화적 이해의 폭도 넓혀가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와 청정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알려진 나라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러한 분야에서 아이슬란드와 협력을 모색하며 양국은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한 기술 교류 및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양국이 공통의 관심사를 바탕으로 경제적, 기술적 발전을 도모하는 중요한 사례로 꼽힙니다. 교육 분야에서도 한국과 아이슬란드는 긴밀한 협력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한국어 교육 프로그램의 도입, 학생 교환 프로그램, 공동 연구 프로젝트 등을 통해 양국의 교육기관들은 지식과 문화의 교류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적 교류는 양국 간의 이해를 심화시키고 미래 세대의 글로벌 협력 기반을 마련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의 확산은 아이슬란드에서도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으며 한국 음식, 전통 문화, 언어 학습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동을 통해 양국 간의 이해와 우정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 내에서 한국 음식은 그 독특한 맛과 건강함으로 인해 점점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한국 식당의 증가는 물론이고 한국 음식에 대한 요리 클래스, 문화 행사에서의 한국 음식 소개 등을 통해 한국의 맛을 아이슬란드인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아이슬란드에서는 한국의 전통 문화와 언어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 상영회, 전통 음악 공연, 한글 학습반 운영 등을 통해 한국 문화의 깊이를 이해하고 언어를 통한 직접적인 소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양국 문화의 직접적인 교류뿐만 아니라 깊은 문화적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이와 같은 다양한 문화적 교류 활동을 통해 아이슬란드와 한국 간의 이해와 우정은 지속적으로 심화되고 있습니다. 문화적 차이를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는 양국 국민들에게 글로벌 시민으로서의 자각을 높이며 더욱 풍부하고 다채로운 문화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문화적 교류는 양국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한류를 통한 글로벌 문화 교류는 더욱 포괄적이고 다양한 세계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화 교류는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 사이의 이해와 존중을 증진시키며 문화적 다양성의 가치를 강조합니다. 아이슬란드에서의 한류 현상은 글로벌화가 진행됨에 따라 서로 다른 문화 간의 경계가 점차 허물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미래에는 이러한 교류가 더욱 확대되어 아이슬란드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다른 나라들과도 깊이 있는 문화적 연결고리를 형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과 배려입니다. 감사합니다.